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그 통일단체, 교류협력단체 입장에서는 얼마나 북이 가고 싶겠어요. 북과 교류하고 싶겠어요. 그래서 정부의 개별 관광 얘기가 나왔을 때 진짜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어요. 가, 이제 갈 수 있겠구나. 그런 기대와 희망을 며칠 동안 가졌어요. 그래서 북을 만나야겠다 라는 생각도 실제로 했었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하고 그 뒤로 이제 실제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 그래서 고민하다 보니까 이 굉장히 실현 가능성이 어렵구나라는 느낌을 갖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불가능할까? 절대 불가능하지 않다는 생각을 또 갖게 돼서 저는 이 오늘 이 자리가 제 그 절절한 마음을 또 통일부에서 참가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통일부에서 꼭 잘 듣고 반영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사실은 열박한 심정으로 나왔는데요. 음, 지금 이제 저는 지금 김이경 교수님 발표해 주신 내용과 기조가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토론자이기 때문에 자세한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어, 올해 그 북의 그 뭐야 전원회의 십이월 말에 났던 그것은 한마디로 정면 돌파잖아요. 그러니까 미국과의 협상에 더 이상 연연하지 않겠다. 예전 작년 같은 경우 신년사는 경제협력 집중 노선을 얘기하면서도 그러기 위해서 미국과 빨리 협상하는 거였어요. 근데 흡진갑진하면서 실제 제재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미국에 어떤 때도 걸지 않고 우리 힘으로 자력갱생으로 정면 돌파하겠다라고 입장을 제기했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그게 지금 여러 가지 소식들을 보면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 온 나라가 혁명과 같아. 온 나라가 바글바글바글 끓고 있어. 그 경제를 융성하기 자기 자력갱생에서 선진국 수준으로 올려놓으려고. 근데 이 기세는 자기네 주민들한테만 하는 얘기도 아니고 또 이제 남, 남쪽이, 남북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남북관계도 더 이상 꼼수 부리지 않고 애돌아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겠다, 정면 돌파하겠다. 이게 이제 남쪽에 대한 계속 일관되게 내보내는 메시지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선법으로 많이 했어요. 그냥 대충 합의하면 남쪽이 안 받아주면 그냥 이해하고 다른 안을 갖고 하고 그런 식으로 인도지원 사업을 통해서 한달지 이산가족 상봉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했는데 실제로 어, 김정은 위원장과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만나서 한 공동선언의 합의들이 어떤 것도 지켜지지 않는 걸 보면서 그 모든 한미동맹을 그렇게 천하로 내세우면 우리를 얘기한다는 게 무슨 가치가 있느냐. 이제 이제 남북쪽 관계를 연다면 딱 하나예요. 한미동맹에 굴하지 않는 남북끼리 합의를 지킬 수 있는 거를 과연 너네가 할 의향이 있느냐.
그것이 확인됐을 때 사실 저는 북이 어떠한 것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남측이 요구하는 이거 해달라 그러면 그런 전제하에서 우리 민족끼리 힘을 합치는 남쪽의 판단이라면 들어줄 수 있는 거다라고 저는 이제 제가 아는 북은 적어도 남쪽에 대한 그런 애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국제적으로는 개별 관광을 받아들이면서 남쪽은 안 받아들이느냐? 남쪽은 특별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외국 손님이 아니기 때문에, 동족이기 때문에 그런 애정들을 갖고 어떻게 전면적으로 푸는 연장, 연장선상에서 관광조차 이렇게 바라볼까, 이게 북의 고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미국 가서 딴 얘기가 아니에요. 따로 가서 관광 얘기를 하냐고, 관광 우리 할 거다라는 얘기를 뭐 때문에 미국 가서 하냐고. 우리, 우리 외교부에서는 그거를 가서 그냥 좋은 여건을 만들기 위해서 했다, 그냥 보고한 것에 불과하다라고 말할지 몰라도 그런 식의 보고를 하고 미국의 허락을 받은 관광에 대해서 북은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는 미국의 간첩을 들여보내겠다는 얘기구나. 미국의 제재의 어떤 그, 그 뭐야, 개혁 개방 압력에 남쪽 정부가 앞장서는 모양이 아닌가라고 판단할 소지가 더욱더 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야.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끼리 논의하자라고 이제 안타까운 얘기를 해놨는데, 통일부가 여러 경로를 통해서 민간한테 좀 북을 만나서 호소를 해달라, 돕겠다 정부가, 그러면서 남북관계를 풀어나가자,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많은 민간단체들이 저와 같은 마음으로 우리라도 풀어야지 막 북을 가서 쫄르기 시작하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거는 문제를 더 꼬이게 한다. 저는 정말 비겁한 통일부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자신들이 풀어야지 그걸 민간한테 공을 떠넘기느냐. 그 미국한테 당하고 그 할 수 있는 건 민간한테 떠넘기는 거냐. 그럼 민간은 북을, 북에 가서 떠넘기냐. 니네들이 우리를, 우리라도 불러달라. 우리라도 개별관광 시켜달라. 이런 식으로 책임을 전가하는, 그럼 남쪽에서는 도대체 남북관계를 풀 수 있는 주체가 누구냐. 저는 정부라고 생각하고 통일부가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 좀 개별 관광 갖고 얘기할 수 있을까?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개성 문제는 제재 대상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냥 한미 워킹그룹에 스스로 국세에 들어간 거에 불과한 거잖아. 지금 지네들끼리 북미관계 전혀 예외가, 예외가 없는데 국민적인 지지가 있는 거고 절절함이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 문제와 연동해서 육로를 통한 관광, 왜냐하면 중국 통해서 가는 관광은 돈이 많이 들어서 관광 효과 없어요. 물론 못 가요. 삼백만 원씩 내고 누가 관광을 그렇게 많이 갈 수 있어요, 국민들이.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러니까 육로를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개성 문제를 외면하고서 분단 문제 못 풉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통일부가 결단을 내리고, 정부는 지금 정치적인 공세에 시달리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조심해서 말할 수밖에 없다면 통일부 장관이 앞장서서 사고를 쳐야 돼요. 사고를 치고 그러면 그것이 실제로 되건 안 되건 북은 남쪽의 정부에 대해서 다시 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남쪽 정부에서 제시하는 사선이나 아니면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사고를 치려는 노력 속에서만 북에 우리의 진정성을 알리고 국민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남북관계를 열 수 있고 앞으로 평화 정세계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개별관광 약속해줘봐요. 교수님께서는 그 평화 기조가 큰 변화가 없을 거라 그랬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유보되고 있는 것 같아요. 북이 전략적인 무기가 온지 오늘 제출할 겁니다. 그에 따라 또 난리가 벌어질 거예요. 그럼 개별관광 우리 정부 중단시킬 겁니까? 그럴 약속을 뭐 하려합니까? 북에서 거기에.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도 굴하지 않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걸 갖고 나는 북을 호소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더 이상 민간한테 호소하지 말고 민간한테 탁 미루지 말고 나는 정부가 정부로서의 역할, 통일부 장관 얼마나 기대받고 됐습니까? 김현철이라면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했잖아요. 이게 뭡니까? 그런 점에서 더 이상 통일부가 실망시키지 말고 우리 정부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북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자기 몫을 해달라. 이게 제, 제 오늘 제 호소의 내용입니다.